사랑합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가 가는 곳이 화평, 평안의 자리가 되기를 우리는 누구보다도 소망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는 시험과 고난이 찾아오는 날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때 우리가 해나가야 하는 것은 영적 싸움입니다. 싸움이라는 단어가 붙었지만 우리는 영적으로서 그 시험과 고난 안에서 우리가 그 싸움에서 승리하며 그 자리를 다시 평안의 자리를, 대, 자리로 되돌리려고 노력하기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아브라함도 이 영적 싸움을 하며 평화, 화평의 자리를 누구보다도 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조카 롯에게도 양보하고 선택을 그 롯에게 먼저 주어서 그 자리들을 평안의 자리로 만들어 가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이 롯의 그 믿음의 싸움이 본문에 등, 나타나는데요. 이 본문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해나가야 하는 싸움을 살펴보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롯이 살던 소돔과 고모라의 싸움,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롯에게 직접적인 타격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롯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빼앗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있는 양식, 모든 재산들을 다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 롯을 보고 롯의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싸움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이 전쟁 전에 보아야 될 것은 롯의 선택에 관한 것입니다. 롯은 십삼 장에 보면 눈에 보기에 좋은 땅, 물이 넉넉한 그 요단 평안을 선택을 해나갑니다. 이때 당시 소, 소돔은 번영한 땅이었습니다. 눈에 보기에 아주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주 좋은 땅들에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잘 살고 풍요롭다 보니까 그곳엔 동시에 우상숭배가 나타나게 됩니다. 롯이 선택한 땅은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좋은 땅이었지만 그곳에는 우상이 함께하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것이 없, 풍요로워서 아쉬운 것이 없고 우상숭배를 사람들이 해나갔습니다. 롯은 하나님의 뜻보다 선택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보다 눈앞의 유익을 보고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롯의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었고 롯과 가족들과 그 모든 재산들은 사로잡혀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평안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 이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중요한 것은 눈에 보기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선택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살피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십삼 절을 보게 되면 결국에는 아브라함이 롯이 도망, 잡혀서 도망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은 선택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평안과 화평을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조카 롯이 어렵다는, 어려워졌다는 소식을 듣고 이 아브라함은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싸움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시험이 있을 텐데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이 사랑하는 그 롯을 지키기 위해 오늘 믿음의 싸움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싸움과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싸워야 할 이유는 지켜야 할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족과 교회와 복음을 우리가 지켜야 한다면 우리 여기 있는 대부분은 이 믿음의 싸움을 선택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 믿음의 싸움을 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집에 있던 삼백십팔 명의 그 군사를 이끌고 그 자리에 나아갑니다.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는 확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숫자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내 뒤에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 롯을 구하기에 오늘 믿음의 싸움을 시작한 것입니다. 승리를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롯을 사랑했기에 또 하나님이 뒤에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 전쟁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과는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이 밤을 틈타 기습 공격을 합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롯은 결국, 아브라함은 결국 롯과 그의 자녀들 그리고 그 모든 재산을 다시 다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롯은 보이진 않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이 믿음의 싸움을 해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도우셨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고 그 싸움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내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교회에서, 믿음에서 멀어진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냥 포기하고 그들을 우상에게 내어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린 때로는 시험과 고난이 올 때 피하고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뒤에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하나님 안에서 이 영적 싸움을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싸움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고 그 자리를 어떻게든 평안과 화평으로 돌려내는 사람입니다. 이 싸움에서 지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포기하지 않고 기도로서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 교회를 위해, 진리를 위해, 이 싸움을 위해 기도하며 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싸움은 세상에서 보는 그런 전쟁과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로 싸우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사랑으로 인내하는 싸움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이 싸움을 통해서 화평과 평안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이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시나 포기하려고 했던 영혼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영혼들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달라고, 믿음의 싸움을 해나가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회복의 역사가 이 자리에 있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